파우더폭 넣어줄까? 내가?
지금 까줄래?
아, 잠깐만요. 가는 중.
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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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.
신발장에 P70.
어? 아, 시체구나. 어디야? 지금 나간 거야?
너무 다운, 너무 다운, 너무 다운.
나이스. 오케이.
죽였어, 죽였어.
미션 성공.
다행이다. 씨.
안 맞는데?
박나시 자리, P40.
낚시 자리를 폭을 깠는데 폭이 안 맞았는데 오른쪽 낚시 자리만 견자면 쨘다? 냄새가 나죠?
이럴까 그냥? 비슷한데?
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
이렇게 씨발 얼타면서 하는데 장난하냐? 네가 59% 쏜다고 라플 들고? 네가 내 눈을 속일 수가 있다고? 어? 장난하냐? 어?
미션 실패.
에임도 제대로 못 쏘는데 네가 59%를 쏜다고? 나만 이상하게 느끼냐? 진짜로? 어? 저게 핵이 아니라고? 아니 템도 봐봐. 현질을 안 하잖아. 현질 안 해서 해결하는 건 아닌데 딱 봐도 뭔가 냄새가 나잖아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이 자리 한번 봤었어 아까 전에 상대방이. 근데 이 사람이 저기를 이제 보는 거 아니까 내리막 와서 폭을 이렇게 까. 어? 근데 폭을 까는데 이게 안 맞았어. 근데 이거 낚시를 예측하고 여기다 폭을 까는데 이게 안 맞단 말이야? 근데 폭이 안 맞았는데 여기만 계속 이렇게 의식을 하고 있다니까? 근데 상대방이 또 여기 있어 나왔어. 뭔 말할?
박나시 자리, P40.
이게 뭐가 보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폭을 까고 낚시 자리를 두고 자기가 여기 폭을 까더니 여기 앞에 있는 애가 폭을 안 맞았는데 계속 이렇게 보고 있다고 에임을. 형님 안녕하세요.
네네네. 네, 안녕하세요.
형님 저는 그 오늘 형님 처음 뵀는데
네.
제가 그 같은 팀이었잖아요 올드타운 때 형님.
네.
솔직하게 말하면
아니요, 아니요. 원래 라플수인데 이제 랭크전 할 때는 스나, 뭐 특총 이렇게 올라왔어요.
네네. 랭크전 특총. 형님 혹시 이게 본캐이신가요?
네네. 아니요, 아니요. 본캐는 아니고 원래 쓰던 게 이제 친구가 쓰던 거를 제가 쭉 썼는데 이제 그게 이제 1년 미접돼가지고 이제 보모가 걸렸는데 이제 못 풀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받아서 쓰고 있고
네네. 받아서 쓴다는 게 이건 누구 아이디인 거예요?
이거는 이제 서든 같이 하는 지인 아이디.
왜 본인 아이디 안 키우시고?
제 거는 이제 제재 때문에 어뷰 제재 먹고 이제 다 제재 승계 걸려가지고 안 되고.
어뷰 제재요?
네.
혹시 그럼 혹시 본인 인지 한번 볼 수 있나요, 형님?
네, 볼 수는 있죠.
네, 본인 인지 한 번만 보여줄 수 있나요?
아, 네네.
네네. 근데
이제 회원가입하면 어차피 이제 제재 승계 뜨니까.
그 abusing으로 인한 제재 승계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게 없나요?
그쵸. 이미 삭제를 다 했기 때문에 근데 그거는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죠. 이제,
언제 그 abusing 정지를 당하신 거예요?
어, 좀 된 것 같은데. 그래도 한 최소 5년?
형님 근데 지금 뭐 현재 핵을 사용 중이신가요?
아니요.
근데 저는 레일리 방송을 안 봐서 몰라요.
네. 네네.
근데 제 방송 보는 사람들이 자꾸 왜 형님이랑 레일리랑 이렇게 연관돼서 얘기를 하죠?
아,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뭐 레일리님이랑 대화는 했는데, 이제 핵 판매자다 이렇게 된 거죠.
네네.
그거는.
그러니까 본인이 뭐 자백을 하셨나요?
뭐, 반은 맞고 뭐, 반은 틀리고 뭐.
그러니까 그 확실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, 형님. 뭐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어떤 게
아, 그러니까 아니 자백을 한 거는 자백을 이제 했다는 그게 좀 애매해가지고 뭐 자백을 했다 아니면은 다른 시청자가 제보를 했다.
네네. 그러니까 핵 관련해서 누군가 형님을 뭐 제보를 해서 형이 핵이 맞다라고 자백을 하신 거예요?
네. 뭐 그쵸? 핵이 맞다보다 이제 판매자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.
예?
판매자는 맞다라고 말을 했죠.
형이 핵을 판매하는 사람이라고요?
그쵸? 그렇게 얘기가 이제 끝났죠.
그러니까 끝난 게 사실인 거예요? 아니면은 뭐, 그러니까 뭐 형 뭔가 숨기려는 듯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솔직하게 그냥 어차피 얘기해 주신 거 얘기를 한 거면 시원하게 말하시면 되잖아요.
아니, 네.
뭘 이렇게 감추는 듯이 얘기를 하시니까.
아니 뭐 저는 굳이 제가 이렇게 뭐 떠들 필요도 없고 그냥 그
근데 왜 핵이 아니시라고 하는 거예요? 핵이 판매자면?
어, 아, 그냥 그거는 이제 제가 뭐 굳이 뭐 핵이다 이렇게 말할 필요도 없잖아요. 그게 아니라.
아니 제가 형님한테 의심이 들어서 물어봤는데 형님이 핵이 아니시라면서요.
아, 네네네. 저?
핵이 아닌데 핵을 판매하고 있다 이 말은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지금.
뭐 판매한다고 쓸지 안 쓸지는 이제 또 모르는 거고.
예?
뭐 그런 느낌이죠.
아니 형님 형님 네.
그러니까 확실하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뭐 레일리 님도 이제 저랑 이제 그냥 대화하고 뭐 핵 판매자다 이렇게 확정지어서 끝내신 거고 어차피 뭐 네네.
아니 형님 확정지었다고 얘기를 하지 마시고 형님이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면 끝나는 문제잖아요.
네.
판매자가 맞다면서요, 그쵸?
하게. 그쵸.
그럼 형이 핵을 일단 들고는 계시는 거잖아요, 판매자면.
그쵸.
근데 형이 핵을 안 쓰신다는 거예요, 지금? 들고는 있지만?
뭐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겠죠.
그럼 뭐예요, 이 씨발. 그 말장난하는 거예요?
<laughs> 말장난 아니고요.
그 말장난 해줘, 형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 핵의심 들어서 디코를 요청을 해서 대화를 하는데 처음에 핵이 아니라 그랬다가 뭔가를 제가 이제 들어가지고 물어봤더니 뭐 핵 판매자로 확정이 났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뭐 썼다 안 썼다 했다가 뭐예요 이게.
네. 네. 그러니까 레일리 님이 확정을 낸 거다.
말장난이죠 그게. 그러면 본인이 핵을 판매하는 사람이고 지금 핵을 사용하는 사람이라는 거잖아요, 그쵸? 그럼 아이디는 그렇게 하시는 게 지금 핵 홍보를 하려고 그렇게 아이디를 하신 거예요?
그쵸.
이게 진짜 <laughs> 요즘 그 핵을 넥슨에서 형님 유포하는 사람을 형사처벌하는 건 아세요?
네. 네, 뭐 알죠?
알고 있는데 그렇게 대놓고 핵을 홍보하신다고요?
뭐 대놓고 홍보하고 네, 뭐 그거야 뭐 이제 그거는 이제
그러면 저한테 순순히 이렇게 디코를 응해주신 것도 핵을 홍보하기 위한 어떤 방법이네요, 그러면. 일부러 지금 핵을 자기 프로그램 쓰면서 병영에 이 정도 남겨놓고 아이디 자체를 핵 프로그램으로 해놓고 BJ들한테 이제 귓말이 오거나 요청이 들어오면 받아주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홍보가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하고 하시는 거네요, 지금.
아니요, 그건 아니고 딱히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뭐 굳이 도망갈 건 없으니까 받아는 준 거고.
그러면 애초에 처음부터 솔직하게 얘기하던지 뭐 아니라고 했다가 이제 뭐 들통나니까 갑자기 또 맞다 그랬다가 님 대놓고 안 써도 님 하는 거 보면 존나 플레이 영상에서 병영만 봐도 님 실력에 그렇게 그 병영을 찍을 수가 없어요.
아, 네. 아, 맞죠. 그거는 뭐 제가 이게 이제 핵 쓴 게 이제 제 실력이다 이렇게 뭐 말하는 것도 아니고.
아니 님 진짜 지금 뭐 사고방식이 좀 잘못되신 것 같은 게 애초에 숨길 게 아니었으면 제가 물어봤을 때 그냥 핵 맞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,
저는 약간 알면서 물어본 줄 알았어요. 약간 머더님이.
아 제가 님 핵인 거 알면 그냥 차단하고 하지 뭐하러 그렇게 해요. 전 몰랐다니까요 애초에 님이 핵인지. 근데 왜 이렇게 핵을 대놓고 그 판매자인 건 아는데 지금 상위 구간까지 이렇게 올라오면서 핵을 대놓고 쓰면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?
네.
그러니까 제 말이 맞는 거 아니에요? 결국에 홍보용인 거 아니에요?
아, 그것도 맞죠. 근데 약간 찍다 보니까 약간 100등을 찍고 싶은 욕심? 100등?
그러면은 본인 실력으로 찍으면 되지 왜 핵을 쓰면서 그렇게 찍어요? 남들한테 피해주면서.
뭐 그렇게 말하면 할 말이 없죠, 저는.
알겠습니다. 더 대화할 가치도 없네요. 예, 들어가세요. 수고하세요.
네.
아, 씨, 뭐야? 아니, 나는 형들, 저는 애초에 저 사람이 레일이랑 대화를 한지도 귓말을 한 다음에 제가 이제 의심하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저한테 알려준 거예요. 뭐야, 근데? 와, 근데 이게 좀 심각하다, 형들. 이거는 근데 유튜브에 한 번 더 박제를 해서 저 사람이 넥슨에서 고소할 수 있게끔 해야겠다. 어? 아니, 요즘 그 법이 좀 바뀌어가지고 핵을 유포하는 사람에 의해서 약간 좀 강력 처벌 약간 그게 있거든요. 법안이 좀 바뀌어가지고. 근데 그 제 유튜브를 디렉터님이 보신다고 들었어요. 알고리즘에라도 뜨면 보시고 대처를 하시지 않을까. 이 사람이 지금 이게 무서운지 모르고 대놓고 저렇게 아이디로 핵 홍보하면서 지금 상위 구간에서 저러고 있는데, 어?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. 아니, 저렇게 대놓고 핵사이트, 핵 프로그램을 닉네임으로 해서 이거를 랭크전 돌리면서 애들한테 귓말 오면은 귓말 받아주고 이 프로그램을 홍보하기 위해서 저렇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진짜 와, <laughs> 와, 대박이네.